오늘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같이 우리가 보았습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을 같이 보았어요. 특별히 여기 오 절의 말씀에 보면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외조모 로이스니까 외할머니죠. 어, 그리고 어머니니까 유니게, 여자, 둘 다 여자예요. 왜 이렇게 원래는 남자 족보가 이렇게 쭉 써야 되는데 이 디모데한테 와서는 여자 족보를 이렇게 썼네요, 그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 신약 시대에 신앙을 아주 열심히 가진 사람들은 주로 여자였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여자들이 뭐 지금 시대도 그렇고 여자들이 주로 뭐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고, 보통 이렇게 그 어머니 계통에서, 그러니까 여자 계통에서 신앙생활을 먼저 시작하고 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한국 같은 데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남편이 신앙생활을 왜 이렇게 못할까? 할아버지가 왜 신앙생활을 못했을까? <laughs> 그런 거 너무 신경 쓰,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디모데 같은 거 보면 외좀, 외할머니하고 어머니의 신앙을 따라서 이렇게 그 자녀가 이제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 하는 얘기를 여기에 써놓은 것으로 봐서 우리가 남자, 남자의 계통에서 여자의 계통에서 신앙생활이 꼭 내려와야 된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어, 이게 이제 어, 말씀을 받은 자가 여자고, 원래는 이제 창세기의 삼 장에 보면 말씀을 선악과를 먼저 따먹은 사람이 여자죠. 이제 여자가 먼저 죄를, 범죄를 했는데, 그런데 이 디모데 같은 경우는 이 어머니 계통, 그러니까 할머니나 외할머니하고 어머니 계통에서 이 말씀을 받은 믿음의 사람이 되었다. 다시 말하면 믿음이 옛날 선악과의 믿음이 아니라 이것이 회복된 믿음, 그러니까 선악과의 믿음이 아니라 회복된 생명나무의 믿음을 가지고 있는 가정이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집안에 누가 바로 서야 되겠어요? <laughs> 어머니가 바로 서야 됩니다. 믿음으로. 외할머니가 믿음으로 바로 서야 되고 어머니가 믿음으로 바로 서야 돼요. 그러니까 여자가 바로 서야 돼요. 물론 성경은 남자 중심이에요, 다. 그런데 믿음에 있어서는 여자 중심이에요. 잘 생각해봐요. 모세를 누가 키웠죠?
예, 모세를 누가 키웠어요? 예, 그 어머니가 키웠어요. 애비 없는 자식으로 그냥 어머니가 키운 겁니다. 다시 말하면 어, 모세는 어, 그 바로의 공주가 건져서 물에서 건져서 어, 이제 왕궁에 데리고 갔거든요. 그러니까 누구만 데리고 올 수밖에 없냐면 그 요게벳이라고 하는 그 모세 어머니, 그러니까 유모죠. 유모로 이제 데려온 거죠. 그러니까 젖을 먹이라고 데려온 거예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키운 거거든요. 어머니가 키우면서 뭐라 했을까? 모세한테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이스라엘의 아들이야. 너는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의 아들이야. 이거를 키운 거예요. 그래서 모세가 그 이야기를 많이 어릴 때부터 들어왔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을 당하고 있을 때 자기 백성인 줄 알았던 거예요. 자기 백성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돕기 위해서 돕다가 어, 살인을 저지르게 된 거죠. 자기 백성을 돕다가. 그래서 그가 왕궁에 있는 그 모든 그 권세를 가지고 그 모든 살인을 다 덮어버릴 수도 있었지만은, 그러나 이제 그 광야에도 도망 나왔죠. 그러니까 왕궁의 모든 즐거움을 다 버리고 거기에는 모든 영광을 다 버리고 광야로 나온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런 기회를, 그런 이제 어, 그 어떤 시점을 딱 둬가지고 하나님이 그걸 몰아내신 거죠, 광야로. 그리고 하나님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훈련받게 합니다. 그러면서도 그, 그가 어릴 때부터 그 들었던 그 하나님, 자기의 그, 어, 자기에게 그 믿음을 주었던 그 하나님을 잊지 않고 있었어요. 그 하나님이 광야에서 나타난 거예요, 그에게. 그리고 그를 다시 애굽으로 보내는 겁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종으로 보내는 거죠. 그게 이제 하나님의 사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 믿음을 누가 키웠다고요? 그 어머니가 키운 거예요. 그 어머니가. 놀라운 거죠. 어, 그런가 하면 어, 한나, 한나를 통해서 누가 태어나죠? 사무엘이 태어납니다. 그러니까 한나가 약속받고 그 받은 아들이에요. 한나가 약속받고 받은 아들이라 그 이름을 사무엘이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들으셨다. 그렇게 어, 한나가 기도받고서 어, 낳은 아들이 사무엘이었습니다. 어, 그 어머니의 그 믿음이라는 게 대단하죠. 그 사무엘의 그 어머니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냐면, 내게 아들을 하나 주시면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랬어요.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그래서 어릴 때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했으니까 바쳐야 되잖아요. 근데 딱 돌 지나서 말이에요. 돌이, 돌 지나서 젖 뗄 때쯤 돼가지고요. 돌 지나서 젖 뗄 때쯤 되면 굉장히 귀엽거든요. 그때가 가장 귀여울 때예요. 근데 그를 성전에 갖다 맡겨놨어요.
믿음이 대단합니다. 여러분, 그 여러분 같으면 어때요? 그렇게 약속을 하나님 앞에 했지만 약속을 좀 바꾸겠습니다 하고 싶지 않겠어요? 너무 귀여우니까 좀 더 데리고 있고 싶지 않겠어요? 너무 귀여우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막 단호합니다. <laughs> 그 여자가요, 대단, 대단한 여, 여자들이 그러니까 보통 독종의 믿음, 믿음들이 아니에요. 이게 여자의 믿음이라는 게 대단한 믿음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뭐, 뭐 두말할 것 없이, 그러니까 그 남편이 얼마나 착한 사람이냐면 그 여자가 자기가 그런 약속을 하나님 앞에 했다고 그랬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남편이 또 당신의 말대로 하라고 또 그래요. <laughs> 아, 대단한 남, 남편이에요. 아, 존중하는, 그러니까 여자를 굉장히 존중하는 그런 남편을 만난 거죠. 그 남편이 어, 그 아들을 못, 예, 한나가 아들을 못 낳았을 때 뭐라고 그랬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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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편이 뭐라 그러냐면 내가 열 아들보다 낫지 않냐고. 어, 그렇게 어? 대단한 남편입니다. 아주 좋은 남편이에요. 그런 남편들 만나셔야 되는데 말이에요, 사람들이. 그런 남편들을 만나야 돼. 그리고 남편들은 다 그런 남편들이 돼야 되는데, 이 엘가나 같은 그런 진짜 그 하나님을 존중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다 순종하는 그런 남편이었단 말이에요. 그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니까 그러니까 무조건 순종하는 거예요. 이 사람이요. 대단합니다. 그 한나의 그 믿음으로 이 아들이 사무엘이 성전에 맡겨지게 되고, 그리고 그 성전에 맡겨진 하나님의 아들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부르셔서 그를 그 시대에 놀라운 사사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모세도 마찬가지고요. 모세도 그 어머니가 키워서 하나님의 아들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지금도 이스라엘에는 어머니 계통이 유대인이고 그리고 아버지가 이방인이라 할지라도 그 자녀는 다 이스라엘 사람이 됩니다. 지금은요. 근데 아버지가 이스라엘 사람인데 엄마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고 이방인이면 그러면 이스라엘 사람 족보에 안 들어갑니다. 시민권 안 돼요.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 엄마인데 어, 남편이 다른 나라 사람이라도 그 자녀는 어, 이스라엘 사람이 된다 그래요. 왜 그러냐니까 모세 때문에 그렇습니다. 모세 때문에. 그러니까 모세를 그 어머니가 키웠다 해서 어, 이스라엘은 철저하게 어머니 중심의 신앙생활을 존중합니다. 이스라엘은요, 지금도. 그러니까 어머니의 그 신앙생활을 따라서 어, 유태교가 되고, 그리고 어, 그들 유일신 하나, 유일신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어머니 계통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요. 지금도요.
그러니까 어머니 계통의 그 믿음을 이렇게 전수한다는 것도 우리에게 속에 있는 그 내용은 어떤 내용이냐면 그 말씀이 진리가 된다 이런 말이에요. 그 어머니의 믿음이 그 진리가 된다 이런 것이 우리 속에 있는 뜻이거든요. 왜냐하면 하와가 누구에게서 나왔어요? 아담에게서 나왔어요. 그 아담은 사람이고 그 속에 있는 하와가 생명인 거예요. 그가 말씀인 거란 말이에요. 그 여자가. 그래서 이 디모데는 철저하게 어떻게 해요? 외조모, 외할머니 그리고 어머니의 신앙을 가지고 내려왔다. 그거는 진리의 말씀으로 내려온 자다. 이렇게 보는 거죠. 예, 그러니까 생명의 말씀, 진리의 말씀이 그에게 내려왔다. 그래서 믿음이 믿음이 있다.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다. 거짓이 없는 믿음이 네 속에 있다. 이런 이 믿음이 외할머니와 어머니의 믿음을 통해서 내려왔다. 이것이 이제 이 디모데를 만들어낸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 디모데와 함께 동역하기 위해서 자기가 세운 교회들을 디모데에게 맡깁니다. 왜냐하면 이 디모데의 그 믿음이 순수하고 깨끗한 진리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디모데를 아들로 생각을 했죠. 이 바울이라는 사람이. 그래서 디모데 전후서를 가장 마지막에 바울이 죽기 전에 쓴 편지예요. 이게 자기 아들에게 죽기 전에 쓴 편지가 디모데 전후서가 되겠습니다. 마지막 편지가 돼요. 그러니까 자기의 어떤 그 모든 이제까지의 사역을 그 엑기스로 완전히 그 똘똘 뭉쳐서 자기가 편지를 써서 마지막 사력을 다하여 편지를 쓰고 자기의 생명을 다하는 바울의 편지가 디모데서죠. 자, 이 디모데서를 이렇게 우리가 같이 이렇게 보면 음, 칠 절에 우리가 외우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다. 이 마음은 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그 영, 그러니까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란 얘기죠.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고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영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 이것이 누구냐면 그 영이 하나님이잖아요. 그 말씀이잖아요. 그 말씀이신 하나님이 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말씀이신 하나님, 우리가 우리가 주님을 믿는 것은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라는 거죠. 두려워하는 말씀이 아니에요. 두려워하는 하나님이 아니고요. 우리에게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것을 주는 하나님이다. 그런 하나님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볼 수가 있죠.
어, 여기서 두렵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데일리아라는 단어입니다. 이 데일리아라는 단어가 무슨 단어냐면 무서워한다는 단어예요. 무서워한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사람이 살다 보면 하, 막 공포스럽고 무섭고 뭐 이런 사람들 있죠. 그래서 우울증에 걸리고 공황장애에 걸리고 막 이러거든요. 어, 그런 사람들. 그게 이제 하나님의 영이 들어와서 그런 게 아니고요, 마귀의 영이 들어와서 그런 겁니다. 이게 두려워하는 영이 아닌데 하나님은. 근데 이런 두려운, 이게 두려운 게 이제 무섭다는 말도 되는데 이게 비겁함도 됩니다. 비겁함. 그러니까 비겁한 영이 아니라는 거죠. 담대해야 되는데 사람이요, 믿음을 가지면 담대하거든요. 근데 담대해야 되는데 비겁한 사람들이 있어요. 비겁하다고 하는 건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겁, 겁, 겁나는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영이 아니, 하나님은 그런 영이 아니라는 거죠. 겁내고 막 이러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믿음 생활을 한다는 것은요, 겁이 있고 이런 게 아니에요. 그죠? 믿음이 있다는 거. 믿음 자체하고 겁, 겁나는 거하고 비겁함하고 반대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두려워하는 영이 아니라는 말은 그 믿음 자체가 반대, 그러니까 겁내고 비겁하고 무섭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런 게 아니다라는 그런 얘기고요. 여기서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영이다 그랬습니다. 능력은 아시죠? 사랑도 아시죠? 그런데 절제하는 게 뭘까? 이 절제라고 하는 게요, 어, 소프로니스모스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훈련이라는 단어고요. 그리고 어, 자제한다는 말도 있지만 좋은 판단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분별력입니다. 분별력. 좋은 분별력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것은 어, 자기를 통제하는 분별력입니다. 아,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걸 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렇게 살아야 되나, 이렇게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런 분별력이고요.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요거를 분별하는 능력이 절제하는 능력인데요. 이 절제라고 하는 그 단어입니다. 어, 그러니까 절제심이라고 하는 그런 게 이게 어, 근신하는 마음, 이게 자기를 이렇게 통제하는 그런 어, 마음이죠. 그게 절제심인데요. 소프로니조에서 온 단어입니다. 이게 교훈하다, 교정하다에서 나온 단어예요. 그러니까 잘 이렇게 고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훈련하고 비슷한 거죠. 그러니까 고쳐서 잘 고쳐내는 거죠. 자기를 원래 내가 태어난 게 있잖아요. 자기가 태어나서 살아오던 게 있는데 이거를 잘 이렇게 고쳐내는 거예요. 훈련하고 고치고 이렇게 만들어내고 이런 게 이제 절제라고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소프론에서 나온 단어예요. 분별력 있는, 마음이 안정된 그런 단어입니다. 이게 소조라는 말하고 푸호렌이란 단어의 합성어입니다. 그러니까 왜 이걸 이렇게 어원을 자꾸 찾아나가야 되냐면, 이렇게 어원을 찾아나가야 그게 원래 뜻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어서 그래요.
근데 이 소조라는 게 구원하다라는 말인데요. 소조라는 말. 그리고 푸후렌이라는 단어가 자가를 먹이다, 지혜, 정신 차리다 할 때 정신이라는 말도 되고요. 그게 고삐를 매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러면 정신을 차린 그 지혜가 구원을 받아야 된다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지혜가 구원을 받는, 이게 절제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절제한다 그러면 나 좀 뭐 하다가 나 이거 좀 안 할게, 어, 나 그만둘게, 어, 이거 안, 안 하면 되지, 내가 이런 나쁜 짓을 안 하면 되지, 뭐 이런 정도가 아니에요. 그런 말이 아니라 소조 푸후렌이란 단어인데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 어, 자기의 그 지혜가, 자기 정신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기의 정신이. 이게 구, 그게 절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통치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를 다스리다가 하나님이 나를 통치하는, 나를 하나님이 다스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섭지 않죠. 자, 내가 나를 다스리고 내가 내 인생을 내가 살려면 힘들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통치하기 시작하면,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기 시작하면 무섭지 않죠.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시니까. 그렇잖아요. 어. 자, 우리 한번 어, 사람이 말해요. 뭐 사고도 날 수 있고 병도 날 수 있고 막 이렇잖아요. 우리 성경을 한번 찾아보죠. 음, 우리 찾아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어, 성경 한번 사무엘상, 우리가 어, 저기 뭐야 사무엘이 어, 태어날 태어나고 한나가 이제 사무엘상 이 장에 보면요, 한나의 기도가 나오거든요. 거기에. 그래서 우리 교회도, 우리 성문 기독학교도 어, 사무엘 같은 아들이 와야 되고 또 모세와 같은 아들이 와야 된다. 자기 아들이지만 자기 아들이지만 자기 것이 아니고 하나님 것입니다 라고 인정하는 그 부모가 보내야 되는 그런 너무 사랑스러운 그, 그 사랑, 너무 사랑스러운 어, 아기일 때, 그때 하나님께 맡겨버렸잖아요. 모세도 너무 귀여울 때, 아, 이제 눈 맞추기 시작할 때거든요. 모세가 엄마하고 눈 맞추기 시작할 때 그때 아, 물에 띄워서 보낸 거예요. 그 모세를. 참 그런, 그런 지혜로운 부모가 돼야 되는데 진짜. 어, 그런 지혜로운 부모가 많지가 않아. 왜냐하면 이게 눈 맞추기 시작하면 너무 귀여워서 이게 하나님 건 자기 건 자기 것 같은 거야. 이게 너무 귀여우니까. 사무엘도 젖 뗄 때쯤 되니까 그때 어때요? 한참 웃을 때, 이제, 이제 눈 맞추면서 웃을 때거든요. 아, 그렇게 귀여울 때 이거 성전에 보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한나가 기도합니다. <laughs> 뭐라고 기도하냐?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 보면요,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십 절이요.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도다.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마샤흐입니다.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마샤, 메시아죠. 그리스도. 그 기름 부음 받은 자, 자기의 그리스도를 높인다. 이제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십, 이십 절 말씀이요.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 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이렇게 돌아갔더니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이랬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 드렸더니 다섯 명, 다섯 명을 준 거예요. 원래 아기를 못 낳는 여잔데요. 원래 아기를 못 낳는 여잔데 하나님 앞에 간구해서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하나님이 들으셔서 주실 거예요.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다시 드렸더니 그랬더니 다섯 배를 주시더라. 하나님이 그런 축복을 이 아이들에게, 이 사람들에게 주셨더라. 이제 그런 아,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이 어, 이, 하나님이 이 아들을 하나 아들을 줬더니 말이에요. 그랬더니 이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어요. 아들 하나인데 드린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다섯으로 주시더라는 거지. 그죠? 다섯으로. 다섯을 이 아들 대신에 다섯을 줬으니까 이 아들, 아들, 딸들이 뭐가 되겠어요? 아들, 하나님 앞에 드린 아들 대신에 주셨으니까. 그게 그 하나님 앞에 드린 그 아들이지. 다섯이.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하나님 앞에 드렸더니 더 많은 그리스도를 주시더라 이 말이에요. 예. 하나님 원래 그렇게 하시는 분이에요. 모세를 어, 그 요게벳 그 어머니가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시옵소서라고 물에 띄워서 보냈더니 하나님이 모세를 안겨주시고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의 지도자가 되게 하셔요. 그 요게벳의 그 아들이. 그러니까 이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다시 올려드렸더니 하나님이 어, 세 아들과 두 딸을 주시더라. 그렇게 하나님이 다섯 배로 주시더라. 그 하나님의 은혜죠.
하나님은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고 지옥에도 보내시고 천국에도 보내실 수 있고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자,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믿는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내가 하나님을 찾을 때, 하나님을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을 기대하고 하나님을 기다릴 때 반드시 하나님 우리에게 선한 것으로 갚아주실 줄을 믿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죠. 무슨 일이 닥쳤다고 해서 무서워하거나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선한 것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니까. 반드시 좋은 것으로 우리에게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신 분이시고 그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더 좋은 것으로 갚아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나 우리는 두려워하는 영을 갖지 말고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영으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다가 주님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